아, 오늘 간만에 낚시를 왔는데 지금 비바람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. 아, 어제 밤에 왔는데요. 어제까지는 날씨가 그럭저럭 괜찮았었는데 오늘은 완전히 뭐 태풍 수준의 바람과 비가 지금 동반되고 있습니다. 아, 예, 긴급하게 타프를 쳐놓고 지금 비를 좀 피하고 있는데요. 요즘 텐트 안에서 지금 비를 피하고 있어요. 바람하고 비가 장난이 아니네요. 이게 비가 지나갈 것 같은데 언제쯤 지나갈지 모르겠고요. 아, 이대로면은 철수를 어떻게든 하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난감한 상황입니다. 오! 네, 장난이 아니에요, 바람이. 그러니까 5월달 날씨치고는 굉장히 변덕스러운 날씨 같아요. 장난이 아닙니다. 오, 이게 바람이 거의 한 초속 한 7, 8 정도 부는 것 같습니다. 집에 가고 싶네요.